책을 읽으면 말주변도 좋아지나요? 라고 올려주셨는데 예, 아니요로 대답하면 좋아집니다. 좋아져요. 근데 주변을 둘러보세요. 책을 많이 읽는다고 말을 잘하느냐? 그건 아니더라고요. 그렇다고 말을 잘한다고 책을 많이 읽었냐? 그것도 아니에요. 글을 잘 쓴다고 책을, 글을 잘 쓴다고 말을 잘하냐? 그것도 아니고. 말을 잘한다고 글을 잘 쓰냐? 그것도 아니고. 저는 글을 되게 못 썼거든요. 근데 말은 제법 했었어요. 어렸을 때. 나중에 이제 책을 집필을 하면서도 처음엔 너무 어려운 거예요. 처음에는 책을 쓰는 게 되게 어려웠죠. 근데 어느 순간 깨달은 게, 아, 말하듯이 책을 쓰면 되겠구나 라고 해서 그때부터는 조금씩 책이 써지더라고요. 글도 써지고. 책을 읽을 때 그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. 책과 말은 굉장히 많이 달라요. 책을 많이 읽는다고 말주변이 느는 건 아니에요. 근데 책을 많이 읽으면 분명히 어휘력도 늘고요. 그리고 누군가를 만났을 때 무언가 연관 지을 수 있는 소재를 찾는 데 있어서 조금 더 수월해지죠. 근데 책도 굉장히 다양한 책들이 있잖아요. 우리가 세상을 뭐 인식하면서 보느냐, 뭐 판단하면서 보느냐 해서 그 엠비티아이 기준점 중에 하나가 있는데, 음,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이제 노인과 바다 책을 쫙 읽어요. 거기에 이제 막 구구절절한 엄청나게 선명한 묘사들을 쭉 읽으면서 실생활의 말을 과연 그렇게 할 수 있을까? 못합니다. 근데 그런 책들을 많이 읽은 사람들은 머릿속에 이미지를 그리는 데 있어서 조금 더 수월해지고 빨라지기 때문에 상대한테 무언가를 묘사하거나 어떤 이미지를 이해시키는 데 있어서 능력이 조금 더 올라갈 수는 있겠죠. 근데 그런 책을 통해서 얻는 것보다 그냥 설명을 많이 해보는 게 더 도움될 수도 있어요. 그렇다고 책을 아예 안 읽으면 어휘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설명이 약간 급이 떨어져 보일 수는 있겠죠. 그러니까 책을 아예 안 읽는 것도 문제인데 책만 읽는 것 갖고는 늘지 않는다는 거죠. 그리고 또 하나, 책을 읽는 분야가 또 좀 중요한데, 소설만 읽으면 뭐랄까 좀 정돈된 느낌이 없이 말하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. 이건 꼭 그렇진 않아요. 꼭 그렇진 않은데 아무래도 기본적인 성향 탓에 그럴 수도 있거든요. 그러니까 소설을 좋아하는 사람의 성향과 아니면 인문이나 이런 과학적 서적을 좋아하는 사람이 원래 성향이 달라서 말을 할 때 누군가는 약간 에피소드로 쭉 이렇게 이야기하듯이 얘기하는 게 편한 사람이 있고, 누군가는 정돈해서 말하는 게 원래 그게 편했던 것일 수도 있고, 아니면 소설만 읽다 보니 이야기를 쭉 그렇게 이어서 늘어지게, 뭐 늘어진다면 좀 부정적일 수 있겠지만 그렇게 편안하게 하는 게 편한, 음, 그렇게 됐을 수도 있겠죠. 그래서 내가 소설만 읽는 사람은 가능하면 좀 정돈된 인문 책이라던가 사회가 뭔가 논리가 필요한 책을 같이 읽어보시는 게 좋아요.
소설만 읽다 보면 이야기를 많이 하는 걸 좋아하게 되거든요. 근데 이야기를 정돈하는 것도 훈련을 하셔야 됩니다. 근데 기본적으로 사람의 성향이 있고 사람은 그 성향 쪽으로 계속해서 하는 게 편하긴 해요. 그래서 근육을 키우는 거랑 똑같거든요. 물론 저는 뭐 피티를 받진 않지만 이게 퍼스널 개인적으로 트레이닝을 받아야 된다라고 주장을 해주시는 분들의 논리는 혼자서 운동을 하면 강했던 부위만 계속해서 더 강해진다라는 거예요. 저 같은 경우에는 하체가 부실해서 하체 운동을 안 하다 보니까 상체 운동만 하니까 상체만 커지고 하체는 얇아지고 이제 개인이 운동하면 그렇게 된다라는 거죠. 근데 누군가가 이제 트레이닝을 해주면 그게 균형이 잡힌다라는 거거든요. 사람은 기본적으로 편안한 게 있어요. 편안한 성향이. 근데 그것만 계속해서 고집해서 훈련을 하면 분명히 균형이 뭉개집니다. 균형이 약간 망가질 수 있겠죠. 그래서 내가 소설을 많이 좋아해서 책을 많이 읽는다. 안 읽는 것보다는 훨씬 더 좋습니다. 그런데 내가 소설로서 채운 지식과 수준 이외의 것들도 비슷하게 좀 올려줘야겠죠. 왜 그러냐면 우리가 이제 하나의 사슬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이제 사슬 중에 딱 당겼을 때 약한 부위가 끊어지잖아요. 그 약한 부위가 있으면 다른 사람이 볼 때 그 약한 부위가 먼저 보여요. 그래서 그 부분을 좀 채울 수 있게. 그래서 특히나 아까도 이제 too much talker라고 했는데 뭐 말이 많을수록 조금 더 논리적이고 정연한 쪽으로 훈련을 더 하셔야 되고요. 내가 이제 너무 논리적이고 정연한 사람들은 좀 더 감정을 표현하면서 상대에게 공감을 해주는 훈련을 해야 돼요.